이현재 홍보위원장, 고영일 변호사,
예, 예, 안녕하십니까.
부대표, 국민혁명당 부대표,
여기는 국민혁명당 이재명 후보 고발 여적죄, 이적죄, 국가보안법 위반 고발 기자회견 현장입니다.
대변인 김수와 대변인.
잠시 후 11시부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에 대해서 여적죄, 국가보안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한 기자회견하겠습니다. 국민혁명당이 고발했습니다. 잠시 후 11시부터 국민혁명당의 이재명 후보, 이재명 민주당 후보 여적죄 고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국민혁명당 이재명 경기도지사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부대표 고영일 변호사님을 모시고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여당인 민주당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로 거론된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7년 7월 1일 경북 안동 이육사 문학관에서 친일정부와 미 점령군이 세운 깨끗하게 출발하지 못한 나라라고 발언하였습니다. 이 발언은 대한민국이 더럽게 출발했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국민혁명당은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고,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을 친일 세력으로 몰고, 그리고 한미 방위 조약에 따라서 주둔 중인 주한미군을 점령군으로 비하, 그리고 북한의 주장을 고무 찬양하는 이 발언에 대하여서 우리는 단호하게 대검찰청 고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재명의 죄는 국가보안법 위반입니다. 이재명 지사의 범죄 사실은 반국가단체인 북한의 주장을 그대로 발언하여 북한을 찬양 고무하였습니다. 지금도 북한은 남한 체제 전복을 위해 공작하고 군사력을 증강, 핵개발, 미사일 발사 실험을 23일을 하였습니다. 국가보안법 2조에 따르면 반국가단체라 함은 대한민국 정부를 참칭하거나 국가를 변란할 목적으로 하는 국내의 결사 또는 집단으로서 지위 통솔 체제를 갖춘 단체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북한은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따른 명백한 반국가 단체입니다. 이재명 지사는 대한민국이 북한의 주장대로 친일 청산을 못하고 친일 세력과 미 점령군과 합작하여 지배체제를 유지하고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깨끗하게 나라가 출발되지 못했다. 북한의 주장대로 대한민국 건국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자신이 속한 대한민국을 더러운 나라이므로 나라를 다시 세운다는 생각으로 새로 출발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라 발언하여 국가 전복하고 북한과 같은 깨끗한 나라를 세우겠다 주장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이 깨끗하지 못한 나라라며 주장한 것은 북한은 친일 세력을 청산하고 지배체제를 바꾼 깨끗한 정권이라고 반국가단체인 북한 정권을 찬양 고무하고 미워하는 발언을 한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clears throat> 북한은 대남 작화 노선을 고수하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 해체하고 있는 반국가 단체라는 성격도 함께 갖고 있다고 판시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이재명 지사의 발언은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따라 반국가 단체로 규정한 북한의 주장을 공식 석상에서 발언함으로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위태로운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공식 석상에서 공중파와 인터넷으로 중계되는 장소에서 공개적으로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며 분단의 책임은 점령군인 미국에 있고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나라를 친일 세력이 세운 것이라고 북한의 주장을 그대로 고무 찬양하는 선전선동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국가 단체인 북한 정권의 주장을 그대로 고무 찬양하고 선전선동을 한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국가보안법 7조 제1항 위반에 따라 엄중하게 처벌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는 <clears throat> 국민혁명당 부대표 되시는 고영일 변호사님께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국민혁명당 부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현 여당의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라고 지칭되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난 2021년 7월 1일 고향인 안동인 264 문학관을 방문해서 천인공노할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현행 국가보안법 제7조 1항 찬양고무죄에 해당하는 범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다름 아닌 법조인입니다. 변호사의 신분을 가지고 있어서 누구보다도 대한민국 법을 잘 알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대법원과 헌법재판소의 판례를 일반 국민들보다 잘 아는 그 법조 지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발언한 내용을 보면 대한민국의 정부 수립은 다른 나라의 정부 수립과 달리 친일 세력과 미 점령군에 아부하는 세력들, 그들이 세워서 깨끗하게 출발하지 못했다라고 이런 발언을 공중파 앞에서 그리고 언론사 앞에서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왜 이 말이 중요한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말은 바로 북한, 바로 대한민국 대법원과 헌법재판소가 반국가단체라고 규정한 북한의 내용을, 정부의 수립을 찬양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선 북한 정권의 수립을 소련 정권이 도왔는데 소련 정권은 해방군이고 그리고 미군은 바로 점령군이라는 사실은 북한의 역사교재 현대조선사와 현대조선 역사와 조선통사를 통해서 명백하게 북한에서 일관되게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북한은 깨끗하게 친일 세력을 청산하고 세운 깨끗한 나라입니까? 북한 김일성의 동생 김성주는 바로 관동군, 일본 관동군의 통역으로 일했던 자식입니다. 또한 6.25 당시 북한의 공군참모총장 역시 일본군에 종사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북한이 과연 친일 청산을 했는가라고 우리가 물어본다면 김일성의 최측근 김성주부터 처리하지 못한 친일 청산을 제대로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정권 이승만 초대 정권의 대한민국 수립을 깨끗하지 못한 정권이라고 이렇게 말을 한 내용은 바로 북한 정권을 찬양하고 미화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북한 현대 조선 역사와 조선 통사의 내용이 바로 대한민국은 깨끗하지 못한 정부, 친일 청산을 하지 못한 정부, 그리고 미군은 점령군이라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미군이 점령군입니까?
바로 이 대한민국을 점령하고 있던 일본군의 무장을 해제하고 들어왔다가 미군이 계속해서 주둔했습니까? 미군은 1949년 6월 30일 모두 철수를 했습니다. 6월 30일 해방군으로 왔으면 철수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전부 다 이승만 대통령이 남침의 위협이 있다고 여러 번 말렸는데도 6월 30일 6.25 일어나기 1년 전에 이미 다 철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점령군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언제 다시 들어왔습니까? 김일성이가 1900 상황에서 미군이 개입해서 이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점령군으로 들어왔습니까? 소련 사주를 받은 김일성의 남침을 막기 위해서 들어왔습니까? 남침을 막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들어온 미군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주장대로 계속해서 점령군이라는 표현을 쓴 것 자체가 북한의 조선 통사와 현대 조선 역사를 통한 역사 왜곡의 주장에 찬양하고 고무하고 동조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바로 국가보안법 제7조에 나와 있는 찬양고무죄입니다. 찬양고무죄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해한다는 점을 알면서 반국가단체 또는 그 지령을 받은 자, 그들의 행위나 그들의 내용을 찬양하거나 고무하거나 동조하는 행위를 처벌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일개 도지사, 대한민국에서 여권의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가 현행 헌법 질서 아래서 반국가단체를 처벌하고 막고 관리하는 국가보안법을 위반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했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 국민혁명당은 이거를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힘이라든가 야권이 이 위법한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알리고 있습니까? 다만 역사 왜곡, 역사 왜곡 하는데 그 역사 왜곡 자체가 북한이 주장하는 그 역사에 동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찬양 고무죄에 해당하는 것, 이것을 지적해야 되는데 아무 야권도 이걸 못하기 때문에 바로 국민혁명당이 여러분들 앞에서 오늘 대검찰청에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고발하게 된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지지해 주시면 바로 이 대검찰청도 변할 것입니다. 국민혁명당이 고발했던 월성 1호기 원전 허위 보고서 작성도 이미 대전지검에서 지난주에 기소 의견으로 나와서 현재 기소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접수하는 고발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응원하고 지지할 때 대검찰청이 움직이고 결국에는 이재명 지사를 국가보안법 제7조 찬양 고문죄로 처벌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자가 대한민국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현행 국가보안법을 어기는 자가 대통령이 돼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고발장을 제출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국민혁명당 대변인 되시는 고재하 변호사님 말씀 잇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평소에 워낙에 문제가 많다는 걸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뭐 전과도 한두 개가 아니죠. 온갖 정말 죄질 나쁜 그런 악질적인 범죄는 다 저질렀고요. 드러난 전과만 그 정도면 안 드러난 거는 얼만큼이겠습니까? 게다가 가족 어른들한테 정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쌍욕과 막말을 서슴지 않는, 저도 형수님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재명이 한 발언은 제가 머릿속에 떠올리기만 해도 그냥 어디로 숨어버리고 싶을 만큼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말을 가족 어른, 그것도 형수님한테 하는 이런 인간이 여권의 지지율 1위 대선 후보, 정말 그것 자체로도 국가적인 개망신입니다. 이건. 그런 사람은 벌써 경기도지사에 될 수도 없고 빨리 집에 들어가서 조용히 있어야 되는데 경기도지사하고 대통령 후보 나온다고요? 그것 자체가 이미 나라 망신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한 발언 뭐요? 깨끗하게 출발하지 못했다? 그 말은 뭡니까? 대한민국이 아주 더럽게 출발했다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이거 문제 없습니까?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더러운 나라입니까? 그리고 또 뭐요? 나라를 다시 세우자. 그 말은 뭡니까? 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너뜨리고 어떤 나라를 세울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뻔한 거 아닙니까? 이 나라와는 체제가 다른, 반대되는 체제, 그러한 나라를 다시 세우겠다는 겁니다. 이 대한민국이 더럽고 따라서 이 나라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국가를 세워야 된다는 그런 인간이 내년에 대선 후보에 나와서 대통령이 되겠다고요? 정말 끔찍합니다.
이재명은 일반 국민이 아닙니다. 현재 경기도지사고 유력한 대권 후보입니다. 그런 자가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국가보안법으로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국가보안법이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재명과 같은 자들을 처벌하고 그들의 주장을 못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법을 없애겠다는 것은 의도가 명백합니다. 형사 처벌되는 규정을 없애겠다는 것은 그 죄를 범하겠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일반적인 다른 나라와는 다릅니다. 체제 대립이 있고 분단의 아픔을 겪고 있고 완전히 반대되는 그러한 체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국가보안법은 다른 나라와는 달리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 법이고 바로 이재명의 이런 발언을 처벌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 북한에서 금지하고 있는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오빠. 오빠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된다고 합니다. 또 남친, 바로 남한에서 쓰고 있는, 그리고 또 쪽팔리다, 이런 단어들을 쓰면 규제를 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죠? 북한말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에서 국가보안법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북한은 70년간 어떠한 변화도 없습니다. 우리만 변한다고 해서 평화가 오는 것도 아니고 통일이 오는 것도 아니고 이런 상태에서는 통일이 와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재명을 국민혁명당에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고발을 하는 것이고 반드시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구속 수사를 통해 처벌돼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국민혁명당 이재명 경기도지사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 고발 대검찰청 기자회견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여기는 대검찰청 앞입니다. 자, 글로벌 디펜스뉴스 팬 여러분, 여기는 대검찰청 앞입니다. 예, 여기 비가 지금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오늘 막, 이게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 지금 저 고발을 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기사는, 나중에 들어가서 기사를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비가 갑자기 확 쏟아지네요. 아, 끝나니까 쏟아지네, 비가. 예.